카드는 해결 사례 카드 40장과 미해결 사례 카드 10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카드의 앞면에는 문제 상황이 적혀 있고 해결 사례 카드의 뒷면에는 실제 학생들이 진행했던 해결책이, 미해결 사례 카드의 뒷면에는 해결책 없이 질문만 적혀 있습니다. 해결 사례 카드와 미해결 사례 카드 모두 구분 없이 문제면이 오도록 잘 섞어서 가운데 쌓습니다. 팀별로 돌아가며 문제를 풉니다. 먼저 한 팀이 카드의 앞면을 읽고 60초간 상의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하나의 아이디어로 이야기합니다. 뒷면으로 뒤집어 정답인지 확인합니다. 카드에 적힌 게 아니더라도 문제 해결에 적합한 답이라면 손가락 과반수 투표를 통해 정답 인정 여부를 결정합니다. 뒷면의 해결책과 같거나 유사한 경우 또는 손가락 과반수 투표를 통해 정답으로 인정되었을 경우에는 해당 카드를 자신의 팀 앞에 내려놓습니다. 정답이 아니고 과반수 투표에 통과하는 것도 실패했다면 해결책 면이 위에 오도록 가운데에 따로 놓습니다. 이어서 같은 방식으로 다음 팀이 진행합니다. 한 팀이 카드 5장을 먼저 모으면 승리합니다. 또는 일정한 제한 시간이 지난 후 게임을 종료했을 때 카드를 더 많이 모은 팀이 승리하고 카드의 수가 같다면 미해결 사례 카드를 많이 모은 팀이 승리합니다. 미해결 사례 카드는 과반수 투표를 통과해야만 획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팀전과 똑같이 카드를 가운데 모아둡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한 명씩 문제 출제자를 맡습니다. 문제 출제자가 카드의 문제를 읽어주면 한 명씩 자신이 생각하는 해결 방법을 말합니다. 뒷면의 해결책과 같거나 가장 유사한 답을 말한 사람을 출제자가 판단하여 정답자로 선정합니다. 유사한 해결책이 없더라도 출제자가 참신성과 실현 가능성을 고려하여 정답자 한 명을 선정합니다. 미해결 사례 카드가 출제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해결 방법을 말한 후 출제자가 정답자를 선정합니다. 그 사람의 아이디어가 가장 적합할지 과반수 투표를 통해 최종 결정합니다. 정답자는 카드를 가져와 자신의 앞에 내려놓습니다. 먼저 5장의 사례 카드를 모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진행자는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난이도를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문제를 맞춘 뒤 뒷면의 보너스 퀴즈에 대한 아이디어까지 제시해야 카드를 획득할 수 있도록 규칙을 설정합니다. 또한 사례 카드의 다양한 색깔은 서로 다른 문제 유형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문제 유형 카드 5종류를 먼저 모으는 것으로 규칙을 응용할 수 있고, 게임이 끝나고 활동지를 작성할 때 자신의 강점 및 관심사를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사례 카드는 문제 해결 캔버스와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두 교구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은 동봉된 설명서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문제 해결 사례 카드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나만의 해결책을 자유롭게 상상해보세요.